かわいいが韓国語でなんだった？
귀여워.
시호 귀여운 거 좋아해? 말해.
귀여운 거 좋아해.
응, 엄마도.
오빠 좋아.
응, 엄마도 좋아. 시호 좋아.
안녕하세요, 빌입니다. 여기는 토미구스크에 있는 이야스 공항 남쪽에 있는 대형 쇼핑몰인데 여기로 온 건 아니고 요 근처에 있는 이제 스테이크 집에 갈 거예요. 우리 프리 프리다이버 함히피 오키나와에서 이번에 큰 대회를 열어가지고 거기 지금 참가하려고 와 있는 겁니다. 저 뭐라 써있냐 저거? 아,
아, でも人もいるよ。
저거 카드 안 받는다고 써놓은 것 같은데? 네, 여기는 스테이키 하우스 우시시라는 곳이고요. 여기에 하나 있고 저기 위쪽에 우루마시에 이제 가게가 하나 있더라고요. 네, 이런 데가 이제 현지인들이 스테이크 먹으러 오는 곳인데, 이런 곳들 특징이 이제 뭐 조금 안 친절하고 카드를 안 받아요. 이런 곳들은. 그 일본은 아직 사업자가 카드 안 받는 게 불법이 아닌 거라서 사업자가 정할 수 있는 건데, 이런 곳들은 보통 카드를 안 받습니다. 음. 여기 여기 여기는 차 세우는 칸이 몇 개 없어가지고 차 많을 때 오면은 여기 좀 불편합니다. 안에 자리는 많은데. 메뉴 골라 메뉴. 여기 런치는 더 싼데 지금은 디너, 디너 먹어야 되는 거라서 아, 런치는 천 엔대야 여기. 틴, tenderloin이 부드러운 거였나? 이게 부드러운 걸 거고, 서로인 M자 싸다야 여기.
거치가리. 거
이건 많이 주는 거고 이백 그램 플러스 이백삼십 그램.
예.
男性人気。
양에 비하면 싸지 딴 데보다.
사로인 스테이키가
엄청 엄청 많네.
어, 요거 M자로 먹어.
美味しいじゃん。응.
요거는 싸네. 이건, 이건 그 뭐냐, 힘줄 좀 있는 거.
キッズメニューは
어때? 서로인 스테이키. 서로인 스테이키.
うん、サーロインステーキで書かれてるね。
시우야 저기 가서 스미마셍 하고 와. 어. テンダーロインの M がみっつと、それとヒレステーキとエビフライひとつ、
ヒレステーキとエビフライを一つ。
サーロインステーキの L サイズひとつと、お子様セットひとつ、コーラ、コーラひとつと、
何がある？えっと、
음료수 뭐 마셔? 안 마셔?
나는 안 마셔.
大丈夫。
콜라 제로?
水で
제로 콜라 ひとつ。
エビフライの方はミディアムレア。
아, 미디엄을 해야 돼.
サーロインミディアムレア。
サーロインもミディアムレア돼. はい。
あ、ごめんごめん、ライス。
ライス。
아, 자, えっと、ライスがふたつ、パンがみっつ。
パン。
パンみっつ。
はい. 물하고 홍차는 저기 현관에 있어. 떠오면 돼.
この糸、この糸、この糸、この糸が横の取れてる。
아, 스프랑 나왔다.
サラダとスープですね。
맛있어.
サラダですね。
塩とかこれ。
응, 기다려, 기다려. 뜨거워. 먹자, 먹자.
間違えたし、しかも。
이따 꺼내, 이따 괜찮아, 이따 꺼내.
너네 멀쩡하니?
응.
너네 왜 아프냐?
뭐야, 요만큼 나오네.
아, 옛날, 옛날 스프.
뭐, 뭐, 뭐.
옛날 스프.
너 안 줘봐, 안 줘봐. 것 같은데.
Happy birthday 熱すぎる。
誰もハッピーバースデーよ。
왜, 왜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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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몰래 찍어야지. 짜잔.
失礼します。じゃあ、テンダーロインステーキ M サイズですね。
아, はい.
これから失礼します。鉄板熱いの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空いてるお皿をお下げします。
포크는 써야 돼, 시연아. 그 소스 좀 줘, 소스, 소스.
エビ 食べた
어, 그거 줘.
うん、
い。
그거, 어.
わかった。エビあげるね。
이게 양파.
ちょっと待って。
テンダーロインステーキのミディアムウェルダンになります。
아, はい.
鉄板熱くなってます。お気をつけください。
됐다.
でもミディアムウェルダンになります。
はーい。
아, 빵 시킨 사람.
日本もパンがいい。
え、パン美味しそう。
うん、いいよ。
그러네.
너는 밥이잖아, 임마.
오. 나도 빵 할 걸. 시험.
え、これ 黄色 いやつ。
야, 너는, 너는 밥.
うん、バター。いいよ、食べて。
나 잘했어.
그래, 밥.
日本もがいい。
おー、いいかも。
日本も。
半分こしよう。え、パン柔らかいよ。
이게 플레이트가 커가지고 고기가 별로 안 커 보이는데.
バターを上に乗せたら、
え、どうやって、
왜? 시호 왜 아빠 빵 먹어?
이렇게 떠서
こうやって。うーん。
そう、そうやって後ろにして、よ、一緒に見てます。
ねえねえ、ねえねえ、ねえねえ見て。
ねえねえ。
友達じゃん。遊ぶ人じゃん。
시호야, 너는 빵 그거 좀만 먹고 고기 먹어, 고기. 빵 아빠 주고.
かけたくない。
빵 아빠 먹을 거야.
絶対み。
는 그 마늘이 맛있어, 마늘.
嘘。これだと思う。
양파.
オニオン俺。
어, 타마네기.
オニオン玉ねぎだったらいいかも。
이 마늘.
あ、うん。
소스야? 어, 그렇게 뿌리면 됩니다.
お兄ちゃん、さっきの気をつけてね。あれ、バター吹くかも しれない。
많이 뿌려도 돼.
와, 음식.
아, 이게 등심, 이게 안심.
엄마, 다 맛있어.
いや、そのままでもうまいわ。 야, 우리 운동하고 오늘 스테이크 먹고 완전 어.
빵 먼저 먹으면 고기 못 먹어, 이따가.
이거 먹을 거야? 먹어, 먹어.
빵이 빵인지 뭐 궁금해, 그지?
대파 음식.
응.
음.
다 먹어버리고 나도
먹어버려라. <laughs>
남는 건 없다.
Thank you.
같이 먹으면 맛있잖아.
에비 食べたい人いる?
맛있냐?
はい、大丈夫。
우리 신이는 다 먹고 싶다. <laughs> 우리 신이는 지가 안 시킨 거 다 먹고 싶어. 나도.
うん。ありえない。
ありえない。
아무래도 내 고기만 조금 나왔나 봐.
음.
이상하네. 고기가 왜 안 씹어도 넘어가냐. 이상한 일이네.
이거 뜨거워, 이거.
와, 진짜 오랜만에 좋은 고기 먹다.
이거 나 뜨거워.
우리 건 더 뜨겁고 건 조금 나아.
아, 그래?
왜 이렇게 뜨겁나?
음.
좀 자고 일어나야지 움직일 수 있는 건데 힘들어.
잘 먹네. 함시우 빨리 먹었네.
시우는 원래
빨리 먹었다고.
딸기?
열시 한국어를 못 알아들어.
빨리 먹었다고. かわいいが韓国語でなんだった?
귀여워.
시호 귀여운 거 좋아해? 말해봐.
귀여운 거 좋아해.
응, 엄마도.
오빠 좋아.
응, 엄마도 좋아. 시호 좋아.
시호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가자. 가자, 이놈들아. 어. <laughs>
뭔가 근데 약간
なんて
방금 전에 했던 거.
약간 그런 느낌 비슷하긴 하다, 근데.
카와이나. 응.
かわいいな。やっぱり、やっぱり。
그러네. 나 엄청 세게 때렸다고.
반대편도 사람들이 많고.
시에가 車乗るって。
ちょっとしおしおってちょっと隣。
가자. 돈 내야지, 이놈들아. 왜 그냥 가. 생각보다 얼마 안 나와. 가자. 아, 어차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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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あ、見える見える。
후. 어? 여기, 옆에, 옆에.
네, 재밌겠다.
뭐하니, 뭐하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차 여기 세워. 타, 타, 차에 타. 다들 타시오. 이건 아빠 줄게, 아빠 줄게. 타.
네, 쇼, 네, 마마가 쇼, 마마.
요런 비슷한 가게가 오키나와시에 가면은 비크하토라고 있는데 거기도 요런 분위기의 스테이크 집이고 하여튼 요런 게 동네마다 한두 개씩은 다 있을 겁니다. 그 관광지에 많이 있는 팔팔이나 그 한스 이런 게 그게 뭐 나쁜 건 나쁜 데는 아닌데 거기서 삼천 엔, 사천 엔 내고 먹는 거에 비하면은 요런 데서 이천 얼마에 먹는 게 훨씬 낫긴 해요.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